속 좁은 내 심사를 어찌 이리 닮았느냐. 좁쌀 알갱이가 소복히도 쌓였더라. 하룻밤 지나 다시 살펴보니 좁쌀 소갈딱지가 별이 되어 앉았더라. 어느새 좁쌀 같은 심사를 열어 수많은 별꽃으로 새새댁 침방에다 내 엄니가 해주었던 목화솜 가득 넣어 폭신폭신 핑크빛 비단 금침 깔았더라. 어린 싹 자랄 적에 기대로 설레일제 기다린 보람 있어 눈호강이 호사로다. 세상사 만시름을 꽃 위에 살짝 얹어 시끄런 내 심사를 바람결에 날려다오.